동,
구,
시스템즈,
동국시스템즈, 동국시스템즈,
동국시스템즈, 동국시스템즈,
동국시스템즈,
동국시스템즈,
창립 24주년을
14주년을
24주년을
창립 24주년
24주년을
창립기념일을
창립 24주년을
24주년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만든
열정과 혁신으로 50년, 100년까지 함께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동국시스템즈 창립 24주년을 축하합니다. 우리 모두 같이 자축하시기 바랍니다. 내년에는 우리가 25주년을 맞이합니다. 25주년에는 지금까지와는 다른 동국시스템즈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그를 위해서 지금 많은 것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 말씀은 못 드리지만 CEO 레터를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고 확실한 플랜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동국시스템즈 창립 24주년을 축하합니다. 동국시스템즈 화이팅!
안녕하세요. 대외사업본부 오용석입니다. 작년과 같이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창립 24주년, 우리 모두 같이 축하합시다. 축하합니다. 원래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좋은 성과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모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2021년도 마지막 4분기 시작입니다. 여전히 코로나 팬데믹과 반도체 수급 이슈로 영업 환경이 녹록지 않습니다. 긴장의 끝을 놓지 마시고 남은 기간 목표 달성을 위해 각자 맡은 역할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오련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돼서 조금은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 오늘 동국시스템즈 창립 24주년을 맞이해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동국시스템즈가 24주년이 되기까지 임직원 여러분의 헌신적인 노고가 있음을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팬데믹 상황이 조금은 안정이 되어서 다 같이 모여서 축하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임직원 여러분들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동국시스템즈의 창립 24주년을 축하하면서 다 함께 뛰어봅시다. 동국시스템즈 파이팅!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사업실 실장 한승협입니다. 창립 24주년을 맞아 이렇게 여러분들과 온라인이나마 인사드릴 수 있게 되어 대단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동국시스템즈가 24년 어엿한 청년이 되었습니다. 24년 정도 살았으면 인생의 목표를 정확히 수립하고 사회에 나아가 국가에 이바지할 수 있는 인재가 되듯이 우리 동국시스템즈도 사회에 좀 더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멋진 기업으로 성장하기를 기원해 봅니다. 저 또한 여러분들과 자주 소통하고 대화하여 저희 동국시스템즈가 30년, 40년, 50년 어엿한 멋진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끝으로 마지막 바람이 있다면 내년 25주년 창립 기념일에도 이렇게 인사 말씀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을 하늘의 구름을 보니
벌써 하늘도 높아진 게 벌써 가을이 성급 다가온 것 같습니다.
벌써 24주년이라니.
이리도 세월이 빠릅니다.
10년이면 강산이 바뀐다던데 24년을 맞이하였네요.
코로나 시기로 인해 창립기념일을 별도의 행사 없이 지나가는 듯하여 좀 아쉬운 마음이 컸는데,
이렇게 영상을 통해 임직원 여러분들과 인사를 나눌 수 있어서 기쁩니다.
코로나 때문에 팀원들끼리 굉장히 보기 어려워진 것 같아서 많이 아쉬운 찰나에 이렇게 팀별뿐만 아니라 팀 내에서도 소식을 듣게 되어 너무 반갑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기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 다 즐겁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벌써 코로나 시국이 2년 가까이 되어가고 있네요. 동국시스템즈 임직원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겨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저희 클라우드 사업팀은 아이러니하게도 코로나 시국에 기업의 비대면 및 디지털 혁신의 폭발적인 니즈로 인해서 매우 바쁘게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네트워크 기술팀은 많은 시간들 속에서 새로운 인원도 충원이 되면서 바쁜 업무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올해 대외사업 지원팀은 대외 영업활동을 잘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서포트 활동을 하였는데요. 작년에 이어 비대면 마케팅 채널로 DKNU와 새롭게 경험을 하였습니다.
영업의 최종 마무리를 하는 구축 단계의 책임감뿐만 아니라 영업 기회를 창출하는 것으로 회사 발전에 이바지하고자 합니다.
여기는 한국거래소 프로젝트가 진행 중인 장소입니다. 서울과 부산에서 동시에 진행 중에 있으며 저희가 구축한 시스템으로 23년부터 여러분들이 국내외 주식, 증권 투자를 하게 될 것입니다.
새롭게 차세대 그룹웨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웹 시스템 중에 DIS 마켓, 그다음에 매일매일 출근할 때 사용하시는 스마트 오피스까지를 개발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인터지스 사업 확장에 따라서 계속 신규 호주가 많이 유치되었습니다. 거기에 발빠르게 지금 현재 대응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저희 팀이 작년보다 성과가 좋게 마무리될 것 같아서 참 안심이 됩니다.
저희는 웹모바일 분야에서 개발 및 디자인 등을 담당하고 간격 프로젝트를 통해 그룹 표준 문서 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현재 LG U+ 미디어 플랫폼 구축 프로젝트와 호텔 롯데, 록식당 디지털 마케팅 프로젝트까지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가 쿠팡 공장에서 공정기획 시스템을 몇 개월 동안, 장시간 동안 프로젝트를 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부산은 기존 업무와 더불어 스마트 물류 시스템, 1인 근로자 시스템 등으로 인해서 정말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당진 공장은 가열로 조업 자동화와 LP 플레이트 및 clad강과 같은 고급 특수강의 성공적인 개발을 위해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인천도 이화변 프로젝트와 신규 시험기가 도입되어서 굉장히 바쁘게 지내고 있는데요.
제강공장, 한강공장은 개보수 일정에 맞춰 바쁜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DMS팀은 작년에 DMS 플레이트 프로젝트로 회사 내 많은 사랑과 주목을 받았는데요. 모두 감사합니다. 올해 그룹 내외 스마트 팩토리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스마트 팩토리 관련된 문의는 DMS팀으로 가주십시오.
법무법인 화우 프로젝트의 성공을 바탕으로 올해 상반기부터 이제 대형 로펌에 공격적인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대형 로펌 1위인 김앤장을 비롯해 상위 5개 로펌에 POC 및 파일럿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 내년에는 좀 더 규모 있게 확대할 예정입니다.
저희 팀의 올해 목표가 하드웨어 매출을 제외하고 솔루션 베이스로 약 100억이라는 내부 이제 목표를 설정하고 열심히 달려오고 있는데, 기술팀원들도 또 영업 대표님들도 아주 뭐 연초부터 열심히 해준 덕분에 아마 올해 안에는 아마 달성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계획과 예측이 어려운 팬데믹 시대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목표 계획 대비 나쁘지 않은 성과를 내고 있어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저희 스마트 물류 프로젝트 팀은 긴 이름처럼 2년간에 걸쳐 동국제강 부산공장의 스마트 물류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금년 12월 시스템 오픈을 위해 코로나 리스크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혼신의 힘을 다해 막바지 비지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성공적으로 이 프로젝트를 마무리할 수 있게 동국 시스템즈인들의 길을 보내주십시오.
예전에는 이제 브라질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삼바였다고 하면 지금 이 시국에서는 이제 브라질 하면 오히려 코로나라는 단어가 같이 이제 연상이 될 정도로 지금 여기 브라질 코로나19 상황은 좀 어려운 편입니다. 올해 4월 같은 경우에는 캄피나스라고 하는 상파울루 옆에 있는 중심 도시입니다. 상파울루 옆에 있는 캄피나스라는 도시로 저희가 진출을 하게 됐고요. 매년 신규 고객사들을 많은 수는 아니지만 계속 점차적으로 신규 고객사를 늘리고 있고요.
이 브라질 법인 사업 현황에 대해서는 제가 추후에 저희 조직문화 게시판에 있는 공지야라는 저희 브라질 법인 게시판에 별도로 포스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동국시스템즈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길고 긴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이 빨리 종식돼서
빠르고 일상적인 생활로 복귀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25주년은
해외에 나가서 같이 영상을 해외에서 전송했으면 합니다.
임직원분들과 함께하게 되어 영광이고
앞으로 우리 회사가 떠나고 싶지 않은 회사, 들어오고 싶은 회사, 오래 있고 싶은 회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래오래 근무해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서로 잘 못 보지만 아무쪼록 동국시스템즈 임직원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그 마스크 속에 있는 미소가 여러분들한테 행복으로 보여지는 날이 반드시 올 거리라 믿습니다.
마스크 벗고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다 같이 화이팅!
코로나 너무 끝났어.
만들어주세요. 지나가시고 있어요.
제강공장, 형강공장, 대보, 형강공장, 대보.
자, 우리 막내 말하지. 막내 이야기해라.
네, 시작. 얼굴 빨개졌어.
아니, 그 다른 그냥 하고 싶은 말 하는
아니.
코로나. 아, 진짜 미안해. 아, 이게 이런 느낌이었구나. 아, 미안. 코로나 잘 끄고. 아, 진짜 미안해. 아, 진짜.
Hey bro, look at the sky. It's cloud.
사장님, 인센티브 좀 많이 주세요.